자, 158번을 보통 학생들이 힘들어하죠? 왜 힘들어하겠어? 워낙 많아. 이것 때문에 그래. F가 얼마나 힘들어. 아유, 괴로운데요? 사실 이 문제 F가 문제가 아니야. 첫 번째 문제를 천천히 분석해 봅시다. 얘는 극한입니다. 극한, 그죠? 극한에서 누가 극한이냐? 어떤 녀석이 극한이냐면 여기 n이 어디에 있어? 전부 다 지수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무슨 수열에? 그렇지. 등비수열에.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이렇게 된 거야. 빨간 부분만 보자. 이 부분도 한번 지워버릴까요? 빨간색으로 적어볼까요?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그치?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이렇게 된 거야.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자, 잘 들으셔야 돼요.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가만히 보니까 변수가 누구야? 함수의 변수가 누구죠? 함수의 변수는, 네, 그렇습니다. 변수는 r이라고 적겠습니다. 그 r이 어딨냐면 여기 있어요. 함수에서는 변수가 r인데 여기 있어요. 그럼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공비가 변하는데, 공비가 변했을 때 limit 바라보는 목표는 어떻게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공비가 변하면 목표가 어떻게 되니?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근데 우리 다 알고 있는 얘기잖아, 이거. 그지? 우리 다 알고 있는 얘기 아닌가? 공비가 어떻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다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 우리. 어떻게 되죠? 공비란 애가 1보다 크면 한없이 무한대로 가게 되고요. 공비가 딱 1이면 걔는 무조건 0에 향해 가고요. 공비가 1보다 작고 마이너스 1 사이에 있는 녀석이라면 그 녀석은 어디로 향해 갑니까? 아이고, 얘가 0으로 향해 갑니다. 미안합니다. 얘가 0으로 향해 가고, 공비가 1이면 어디로 향해 가지? 1로 향해 갑니다. 그리고 이 녀석에서는 우리는 무시의 법칙을 사용해요. 맞죠? 무한대로 갈 때는 속도 차이를 이용합니다. 이게 개념이잖아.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봐봐. 대단한 게 아닌 것 같아. 여기서 하나씩 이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면 한없이 어려운데요. 쉽게 생각하면 별거 없어요. 자, F2분의 1을 어떻게 읽거든요. 되게 중요하다. F2분의 1을 어떻게 할 거냐면 공비가 2분의 1일 때 극한을 생각해봐라. 누구의 극한을? 그렇지. 등비수열의 극한. 등비수열의 극한. 자, 공비가 2분의 1이야. 여기 2분의 1 넣어봐요. 2분의 1의 n제곱이야. 어디로 가게 돼?
이 어디 가요? 빵이죠. 마찬가지 여기다 2분의 1을 집어넣었어. 그럼 2분의 1의 r, n제곱이야. r 대신에 2분의 1 집어넣으면 어디로 가겠어? 무한대로 가면은 결국 빵이 되겠죠. 아, 공비가 2분의 1이면 결과적으로 무엇이 되는 걸 알기 때문에 0이 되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접근할 수 있다. 무엇 할 수 있다? 일단 너를 무시해버리지. 어차피 0으로 가니까, 너 0으로 가니까. 그럼 남는 게 누구야? limit n은 무한대로 갈 때 5의 n제곱분의 2분의 1, r이 2분의 1 했으니까 곱하기 5의 n제곱이야. 약분하니까 2분의 1이 되겠네. 아, 그래서 너가 2분의 1이구나. 그지? 너가 2분의 1이야. 너는 2분의 1이야. 이렇게 된 거지. 됐나요? 여기까지? 자, 이번에는 뭘 할 것이냐. 5를 집어넣었어요? 이거 5를 집어넣으래. 5의 n제곱 플러스 5의 n제곱 분의 5 곱하기 5의 n제곱 플러스 5 곱하기 5의 n제곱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5의 n제곱이 몇 번 더해졌으니까 두 번 더해졌으니까 여기 곱하기 2가 될 거고요. 5 곱하기 5의 n제곱이랑 5 곱하기 5의 n제곱이니까 얘는 10 곱하기 5의 n제곱 되겠네? 맞아요? 5x 더하기 5x라 생각하시면 되니까 그냥 10x라 그러잖아. 그죠? 이런 거를. 자, 그러면 마찬가지 여기에다 극한을 취하면 되니까 5의 n제곱, 5의 n제곱 날려버리고 2하고 10하고 약분하면 얘는 5가 나올 거야. 자, 7 한번 넣어봅시다. 여기 7이 돼가고 여기 7이 돼가면 얘가 훨씬 더 크죠? 5보다. 얘를 무시해야겠지. 선생님 여기 7 곱하기 5n, 아, 무시할 거야. 그러면 7의 n제곱 분의 5 곱하기 7의 n제곱이니까 얘도 얼마가 됩니까? 5가 되겠죠. 이걸 다 더하라 했으니까 답은 2분의 21이 답이 됩니다. 더하기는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여기까지 되겠어요?